안녕하세요, 황피디입니다. 오늘 알아볼 대학교는 지방 사 대 사학이라고 불리는 대학교 한 곳을 가봤습니다. 이 학교는 현재 말이 많은 대학교인데요. 사립대학교 최초로 등록금을 올렸다는 이야기도 있고 직원 실수로 사백 명이나 되는 불합격자한테 합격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최초의 이 대학 교명이 남조선 대학교라고 하던데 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요? 너무 북스럽지 않나요? 오늘 영상 제가 생각해도 너무 흥미롭습니다. 지방 사 대 사학이라고 불리는 명문대학인 바로 이 대학, 과연 어떤 대학일까요? 참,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구독. 자, 그러면 황태티비 시작합니다.
부산광역시에 위치한 동아대학교입니다. 동아대학교는 산학협력 연구 캠퍼스인 승학캠퍼스, 그리고 도심문화형 캠퍼스인 부민캠퍼스, 메디컬 캠퍼스인 구덕캠퍼스, 총 세 개의 캠퍼스가 있습니다. 특이한 건 전부 부산 시내에 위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동아대학교는 지방 사 대 사학이라고 불리는 명문사립대학교입니다. 참고로 사 대 사학은 동아대, 영남대, 조선대, 원광대입니다. 네 학교 다 규모가 어마어마하고 역사가 깊은 명문대학들이죠. 현재는 지방대 위기 속에 예전보다 인지도 및 입결이 낮아졌지만 그래도 썩어도 준치 아니겠습니까? 아직까지는 지역에서 인정받고 있는 대학들입니다. 동아대학교는 최근 말이 많았죠. 사 년제 사립대학 최초로 등록금 인상을 했습니다. 이는 이천십 년 이후 십삼 년 만에 사립대로서는 처음 올린 사례라고 합니다. 등록금은 학부 기준 삼 점 구오 퍼센트, 대학원 기준 삼 점 팔육 퍼센트 인상하기로 했다고 하는데, 사립대는 안 그래도 등록금이 비싼데 학생들 부담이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동아대 측 입장은 학생 정원 감소와 입학금 폐지 등에 따라 등록금 수입이 지속적으로 줄어들어 재정 부담이 커지자 인상을 한 것이라고 결정했다고 합니다. 동아대학교는 이월 육일, 얼마 전이죠. 이천이십삼 학년도 편입학 최초 합격자 발표와 관련해 지원자 천 명 모두에게 합격을 알리는 메시지가 발송됐고 오십 분 만에 사과 정정 메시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불합격한 학생들 마음이 많이 상했을 것 같습니다. 동아대학교는 천구백사십육 년 개교 초기 남조선대학이라는 교명으로 시작합니다. 교명이 좀 북한스럽죠. 천구백사십칠 년 문교부로부터 설립 허가를 받아 동아대학 설립 기성회에 의하여 재단법인 동아학숙을 발족하고 동아대학으로 정식 인가를 받게 됩니다. 이후 학교는 꾸준히 발전하고 천구백오십일 년 현 부지인 구덕캠퍼스로 이전하고 천구백오십구 년 종합대학 승격 인가를 받아 지금의 모습인 동아대학교가 됩니다. 동아대학교는 세 개 캠퍼스를 부산 중심지에 운영하고 있지만 오늘은 제가 다녀온 승학캠퍼스 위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동아대학교는 왠지 동아일보랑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아무런 관련은 없다고 합니다. 근데 신기한 건 동아대학교도 언론이 유명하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우리나라 대학신문 최초로 현대적 신문의 형태인 대판 네면으로 동아대학 신문을 창간했고 천구백오십오 년 동아대학 신보를 거쳐 현재까지 동아대학보를 발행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전국 대학교 중 네 번째로 창간된 대학 언론으로 대학신문 일 세대에 속하는 언론이라고 합니다. 동아대학교 승학캠퍼스 전공으로는 인문과학대학, 자연과학대학, 공과대학, 토목공학과, 생명자연과학대학, 생명공학과, 건강과학대학, 디자인환경대학, 컴퓨터 에이아이 공학부, 예술체육대학, 기초교양대학이 있습니다. 세 캠퍼스 중 가장 많은 단과대가 있으며 규모가 가장 큰 캠퍼스입니다. 그리고 동아대학교에는 어디에도 없는 특성화 전공이 있습니다. 바로 부민 캠퍼스의 석당 인재학부라는 곳인데요. 석당은 머리가 좋으면서 돈이 없는 인재를 발굴해 장학금을 주며 공부하는 여건을 만들어준다고 하네요. 전국 어느 대학에도 볼 수 없을 정도로 파격적이고 전폭적인 지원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여기는 나중에 부민 캠퍼스 갈 때 제대로 한번 다루어 보겠습니다. 승학 캠퍼스 전공은 딱 봐도 이공계 특화대학입니다. 뭔가 공대를 한 곳에 옮겨놓은 느낌입니다. 왠지 경북대학교랑 금오공대가 통합되면 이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전공은 두루두루 다 우수하다고 합니다. 동아대학교는 사건 사고가 너무 알려진 사건이 많아서 짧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태권도학과 문배송 교수 표절 사건, 이천십이 년 경찰무도학과 박기범 교수 상습 폭행 및 논문 표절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 너무 화제가 된 사건이라 거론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총학생회 문제도 좀 있었습니다. 오물 막걸리 사건, 총학생회 당선 무효 소송, 총여학생회 회장 임기 전 졸업, 이 부분도 너무 많아 그냥 넘어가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감염으로 뉴스에 난 사건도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도 이야기했지만 학교가 오래되고 구성원이 많으면 갈등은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동아대학교 승학캠퍼스 외관은 뭐 멋있는데 거기에 더해 개성은 전국 일 등이라고 말하고 싶은 캠퍼스입니다. 오르막은 가파르긴 한데 다른 부산에 있는 대학에 비해 적당한 편이고 캠퍼스는 크지 않지만 한눈에 다 보이는 캠퍼스입니다. 정문에 우뚝 솟은 탑이 있는데 흔히들 책탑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곳은 동아대학교 학생들의 만남의 장소라고 합니다. 캠퍼스가 이뻐서 뭐랄까 산책하기 정말 좋은 장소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도 인근 주민들이 산책 장소로 많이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쉬운 건 부민 캠퍼스에 석당 박물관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은 대학 삼 대 박물관이라고 불리는 곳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삼 대 박물관은 고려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 동아대학교라고 합니다. 승학 캠퍼스는 고전스러우면서도 오르막인데 중앙이 확 트인 멋진 캠퍼스입니다. 영상에 최대한 많이 담아보겠습니다. 동아대학교는 부산에 있는 대학치고는 그렇게 가파른 곳은 아닙니다. 부산에 동자 들어가는 대학 중 전 제일 편했습니다. 근데도 힘듭니다. 동아대학교는 한국을 대표하는 사학이고 역사도 오래된 대학인 만큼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길 희망합니다. 동아대학교 파이팅입니다.
오늘은 동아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동아라는 명칭은 참 많은 것 같아요. 동아일보 있죠? 동아대학교 있지. 그리고 음, 동아전과 기억나세요? 너무 옛날 사람인가? 자, 오늘 황태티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